옥자님을 본 나님 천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블러드 트레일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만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블러드 트레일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옥자 일 주년엔 위아래 하는 거 맞지?
오늘 예뻐서 풀방 본다 뒤졌다 키키키키키을.
감사합니다. 페코가 너도 뒤졌어. 나 오늘 주사 육이다. 오 년
오늘 오백이십삼 일 사귄 여친이랑 헤어졌어 옥자야.
오백이십삼 일이면 일 년 반인가?
위로해줘 빨랑.
축배를 들어라. 축하해요. 예. 아, 사장님이 옷을 되게 이것저것 많이 입긴 하는구나. 님들이 좀 약간 예상을 잘 못하네. 어깨 커 보이는 옷? 딩동댕! 어떻게 알았어? 하이온. 이거 사장님이 선물해준 옷이야. 어때? 어때요? <clears throat> 소풍이가 선물해줬어. 이거랑 오프숄더를 하나 더 선물해줬는데 그거는 진짜 너무 겨드랑이가 드러나는 옷이어가지고 못 입겠어요. 하이요 님들. 안녕. 아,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잘 쓰겠습니다. 십만 원 고마워요, 타투님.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십만 원 잘 쓸게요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십만 원. 아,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니, 어떻게 바지를 안 입을 수가 있어. 바지 당연히 입었지. 바지 당연히 입었지. 아유, 고마워요. 감사. 근데 나도 입 진짜 큰데. 볼래? 나도 입 진짜 커. 아니야, 꼭꼭 씹어 먹으면 될 거야. 거의 다 먹었어, 그리고.
음.